오늘 영상 썸네일 이제 이거 보고 오신 분들 계실 텐데 이게 누구냐? 최근에 한국 축구의 문제점을 했었죠? 오늘은 중국 축구의 문제점입니다. 2026년에 북미 월드컵이 있습니다. 북미에서 개최하는 거예요. 캐나다, 미국, 멕시코 이 세 개의 국가가 연합으로 3개국이 북미 월드컵을 여는 겁니다. 공동 월드컵으로. 그래서 유나이티드 2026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 얘기가 나옵니다. 중국이 항의의 차원에서 불참을 하겠다고 통보를 했다는 얘기가 돌고 있어요. 이거 들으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근데 저희가 아무리 수많은 외신이든 중국 자체의 공시든 모든 수많은 여러 가지들을 다 찾아봐도 없습니다. 정보가 없어요. 그리고 난 정말 놀랐던 게 뭐냐면은 저희가 이제 영어로도 검색을 해봤는데 해외의 잡지사에서 한국에 돌아다니는 짤 해외에서도 퍼나르더라고요. <laughs> 저 짤이 해외에서 퍼가는 걸 보고 아, 저거는 한국에서 그냥 나온 정보구나. 저거는 누가 봐도 가짜뉴스다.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찾아보니까 2026년 북미 월드컵을 반드시 승리하기 위해서 중국 국가대표팀들이 뭐 노력을 많이 한다 뭐 요런 뉴스들은 저희가 찾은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불참한다는 건 없었어요. 즉 한국발 가짜뉴스였다. 개씹어졌습니다. 요 짤에 보면 이제 이게 있잖아 지금. 전 과목 9등급의 서울대 입시 포기 선언. 중국이 월드컵을 안 간다는 거는 아무리 찾아봐도 정보가 없습니다. 가짜뉴스다. 중국이 그동안 축구에다가 돈을 얼마나 퍼부었는데 월드컵 축구 본선 가려고 얼마나 돈을 퍼 싸지르고 막 그랬는데 저거를 불참하겠습니까 지금? 2015년에 시진핑이 오더를 내립니다. 중국 축구의 부흥 방안을 만들어내라. 그래서 2015년에 중국다운 목표가 나와요. 2015년 중국의 목표. 2020년까지 축구하는 인구를 5천만 명으로 늘린다. 엄청나게 많이 늘린다는 거죠. 대한민국 인구만큼 축구하는 사람들을 취미로라도 하는 사람들 늘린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훈련센터 2만 개를 지어라. 축구장을 7만 개를 짓고 2030년 월드컵을 중국이 개최한다. 이거 되는 말입니까 근데? 저 2030 월드컵은요 정말 정말 피파에게 중요한 해입니다. 1회 월드컵이 언제였어요? 1930년 우루과이 월드컵. 1930년 1회 우루과이 월드컵 이후에 2030년 월드컵이 딱 100주년입니다. 저 월드컵이 피파에게 굉장히 의미가 있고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저거를 어떤 나라한테 줄지 아니면은 전 세계적으로 이제 하자. 뭐 어떻게 될지도 몰라 확실하게 솔직한 얘기로. 이거를 근데 중국이 지금 2030 월드컵을 과연 개최할 수 있을까? 저 100주년 월드컵을. 요 마지막 2050년에는 월드컵 우승국이 우리 중국이 되자. 이게 중국의 2015년 당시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보고 안 믿겨졌었어요. 너무 많은 돈을 투입한다고 해서 저기 써져 있는 모든 것을 위해서 중국 축구 개혁 위원회가 매년 150조 원을 지원한다. 엄청난 돈을 바르고 있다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 1년 예산이 지금 500조에서 600조 사이입니다. 대한민국 1년 예산 600조의 4분의 1에 해당하는 돈이야 저게. 실제로 저 돈 쳐들리는 뭐 효과가 좀 있긴 했습니다. 2017년에 축구 특성화 학교를 초등학교 중학교에서만 2만 개를 만듭니다. 특성화 학교가 되면은 축구장도 뭐 잔디밭으로 이제 좀 꾸며주고 축구 훈련을 하기에 좀 적합하게끔 이제 여러 가지 예산을 이제 꼬라 박아 주겠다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진짜 추진력 하나는 박수. 대학교 축구단 200개가 설립됩니다. 진짜 저게 대학교 축구단이 200개나 갑자기 툭 튀어나왔다는 게 놀라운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헝다 축구학교를 설립합니다. 헝다 축구학교. 천연 잔디구장이 축구장 50개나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여기 지금 이 학교 건물 외부에 이 본 운동장 빼고 요 옆에 보이세요? 지금 요런 거? 지금 축구장이 몇 개야 지금 이게?
천연 잔디구장이 축구장 50개 정도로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랑 교육 서로 받게 하는 파트너십도 체결하고 대지가 20만 4천 평이에요. 축구 배우는 학생만 2,800명이 수용이 가능합니다. 어마무시하죠. 그러나 중국의 엄청난 대기업 헝다그룹의 척추가 지금 반토막나기 직전입니다. 뭐 주식 좀 좋아하시고 좀 돌아가는 거 좀 공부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저 그룹 지금 작살나기 직전입니다. 지금 저 학교의 등록금, 처음에 저 학교에 들어가기 위해 내는 돈이잖아요. 등록금만 유소년이 한국 돈 900입니다. 중학생은 1,000만 원 가까이 됩니다. 고등학생은 저 학교 들어가면 등록금만 1,000만 원 이상 내야 돼요. 학비는 따로입니다. 학비는 애들 저 학교 다니면서 훈련받고 축구 1년에 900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중국의 어떤 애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 내내 저 헝다 축구학교를 댕기면서 그리고 등록금까지 내고 그럼 돈이 얼마예요 도대체 저게? 축구 인재를 양성을 할 생각으로 정말 축구에 재능이 있는데도 돈이 좀 부족하거나 그런 사람들도 축구를 하게끔 장학금 제도나 이런 거를 길러줄 생각도 해야 되는데 축구하고 싶어? 돈 많이 내. 그럼 훈련 제대로 시켜줄게. 헝다 축구학교 오세요. 지금 이런 거 아니야 지금. 2006년부터 2022년 카타르 월드컵까지 5번의 월드컵 동안 전부 다 중국은 월드컵 예선 탈락입니다. 마지막 본선 진출 월드컵이 2002 한일 월드컵 때예요. 올림픽도 예선 탈락이에요. 다만 AFC 아시아 축구연맹에서 하는 AFC 챔피언스 리그가 있어요. 저기서는 중국이 우승을 합니다. 2013, 15년. 근데 저거 잘 봐야 돼요. 이 AFC 챔피언스 리그는 프로축구팀들이 참가를 하는 겁니다. 국대가 아니에요. 중국이 얼마나 용병들을 많이 깔아놨습니까? 중국 광저우 헝다가 저기서 우승합니다. 이거는 국대빨이 아니란 말이야 저게. 2013년 결승전에서는요, 광저우 헝다 대 FC 서울이 결승전에서 만나요. 거기서 이제 FC 서울이 광저우 헝다한테 지고 광저우 헝다가 이제 컵을 받게 되죠. 근데 국가대표팀 국대전에서는 정말로 좀 성과가 많이 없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프로축구팀 외국 용병들을 진짜 엄청 발라놨어요. 아주 대표적인 예가 헐크입니다. 본명 지니바우드 비에이라 지소자. 굉장히 유명한 선수죠. FC 제니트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상하이 상강으로 이제 그 이적을 했었어요. 지금은 브라질 가 있는데 이적료가 4,500만 파운드, 우리나라 돈으로 700억입니다. 주급이 5억이었어요.
그 다음 오스카, 첼시에서 이제 상하이 상강으로 이적하죠. 이적료가 858억이야. 주급이 이제 6억이야. 6억. 브라질 선수죠. 원래 첼시에서 2012년부터 17년까지 첼시 올해의 골, 올해의 선수 뭐 이런 것도 이제 여러 번 받아요. 옛날에는 네이마르랑 루카스 모우라랑 같이 브라질 3대 유망주로 불렸다. 지금까지도 계속 상하이 상강의 이제 선수로 있습니다. 그 다음 드록바, 첼시에서 상하이 선화로 갑니다. 주급이 4억이에요. 뭐 첼시의 황금시대를 이끈 영웅이잖아요. 그 다음 테베스, 아르헨티나 선수죠. 유벤투스에 있다가 2015년에 잠깐 아르헨티나 자기 고향으로 갔다가 그 다음 또 상하이 선화로 2017년도에 갑니다. 근데 이 양반이 그때 상하이로 그 중국으로 갔을 때 이적료가 590억이었어요. 주급이 9억이었습니다. 근데 한 골당 100억을 더 준다 그랬대. 100억. 근데 골을 4골밖에 못 넣었습니다. 테베즈가 조금 이런 말씀드려도 되나? 전형적인 중국 돈 먹튀를 보여준 선수. 그렇게 좀 평가를 받더라고요. 주급도 많이 받고 한 골당 100억 준다고도 했는데도 조금 불성실한 훈련, 그리고 실적도 낮고 중국 축구 비하를 대놓고 했대. 중국 축구는 50년이 지나도 유럽 축구 못 따라온다고 막. 그러고 나서 이제 1년 만에 계약 해지를 받습니다. 돈은 이제 400억 받았겠죠. 골을 4골 넣었으니까 개씹어졌습니다. 그 다음 파울리뉴. 이 선수도 유명하죠. 브라질 선수인데 토트넘에 있다가 2015년에 광저우 헝다로 갑니다. 그러다가 2년 개기다가 헝다에서 FC 바르셀로나로 가요. 그 다음 2년도 안 돼서 또 광저우 헝다로 갑니다. 이 양반 이적료가 당시 655억이에요. 한국 돈으로. 연봉은 94억. 엄청나죠. 근데 이거 좀 대박인 게 2020년 이후에 코로나가 터진 거야. 이제 중국에서 코로나 터지잖아요. 중국이 당시에 이제 외국 나갔다가 들어오는 사람들을 입국을 금지시킨단 말입니다. 이 양반이 몸이 좀 안 좋았어. 어딜 좀 다쳐가지고 그 수술 받고 이제 좀 그러려고 이제 잠깐 해외로 나갔는데 그 사이에 중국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 그래서 광저우 헝다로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가 이 양반이. 그래서 입국을 안 시켜주고 계약이 이제 빠그러들어. 그래서 그 외에 뭐 많습니다. 지금 감독님들만 해도 뭐 예를 들어 맨시티 감독했던 마누엘 페예 그리니, 마누엘 페예 그리니 감독도 돈 주고 엄청 사오거든요. 뭐 스콜라리 아니면은 안드레 빌라스 보아스, 이런 뭐 감독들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있었죠. 그런데 도대체 왜 중국은 축구를 못하는 걸까요? 아마 간다효 유튜브에 이 중국 축구의 문제점이 업로드될 때쯤에는 어제 한국 축구의 문제점이 올라갔을 겁니다. 그죠? 우선 중국이 저렇게 감독들이나 용병들, 외국 용병들 개쩌는 선수들 데려오는데도 왜 개털일까요? 1년에 150조를 털고 있다는데 왜 월드컵 본선도 못 가고 그러느냐? 옛날에 마오쩌둥은요, 축구를 적폐라고 했습니다. 적폐. 자, 중국이 원래 뭐였죠? 중화민국이었습니다. 중화민국. 중화민국이 뭐요? 지금 우리가 대만이라고 부르는 나라는 이 섬의 이름입니다. 원래 대만 섬. 원래 그 대만의 full name은 Republic of China, 중화민국이에요. 중화민국이 뭐예요? 쑨원, 그리고 장제스. 이 양반들이 해먹던 나라 아니야. 근데 그러다가 장제스가 마오쩌둥한테 개처발리죠. 결국에는 중화인민공화국 마오쩌둥 국가가 세워집니다. 근데 중화인민공화국이 생기고 나서도 마오쩌둥이 별로 뭐 축구에 투자를 안 해요. 근데 왜냐면 나라가 개판이었어. 지원을 어떻게 해. 옛날에 1950, 6, 70년대에는요, 저 마오쩌둥 때문에 중국 사람들 엄청 많이 굶어 죽었습니다. 저새는 해로운 새라 그래가지고 참새 오지게 잡아 죽여가지고 메뚜기 천지돼가지고 농작물 개박살나고, 그리고 토법고로라고 해가지고 이게 뭐냐면 되도 않는 건데, 우리가 알루미늄이라는 고철 같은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거를 아무거나 다 때려박은 다음에 녹이면 그게 튼튼하고 강한 철이 됩니까? 똥철 된단 말이야. 똥철. 포항제철 같은 걸 만들어야지. 그거 다 때려박고 녹이면 그 철이 됩니까 그게? 결국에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중국이 어떤 국민들에 대한 정책을 너무 잘못 펼쳐서 최대 4천만 명이 굶어 죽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양반이 오다를 잘못 내려가지고 밑에 중국 공산당 당간부들은 그런 거예요. 마오쩌둥이 저새는 해로운 새다, 죽여라. <laughs> 그래가지고 모든 중국 사람들이 죽어라 참새만 죽어라 잡는 거야 막.
중국 당 간부들은 이제 그 마오쩌둥이 시키면 이제 이거 사바사바해서 올라가야 될 거야, 승진을. 그 되도 않는 짓이 이거 뭐고 가는 그냥 막 오다 떨어지면 그냥 하는 거야 막.
이런 상황에서 무슨 축구에 투자를 하겠습니까 중국이. 그래서 1956년 북한에게 1대0으로 집니다. 혁명적 정신으로 북한이 중국을 이겨요. 근데 이게 북한한테 졌잖아요 중국이. 그럼 졸라 어이없는 게 뭐냐면은, 얘기해도 되나 이렇게? 우리 대위대한 수령 마오쩌둥 주석의 얼굴에 먹칠을 했다. 축구 경기를 나가서 우리 중화인민공화국을 대표하는 그 대표단이 지면 우리 위대한 수령 마오쩌둥 주석의 얼굴에 먹칠을 하는 거다 해서 축구는 적폐가 됩니다. 그래서 1950년대 후반부터 60년대 내내 축구는 적폐라면서 축구 경기를 불참합니다. 대회를 안 나가요 아예. 근데 나중 가서 데탕트! 데탕트가 뭐예요? 정치적 단어인데요. 화해 모드란 뜻이에요. 화해 모드. 미국이 중국 같은 공산당 국가랑 화해 모드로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나중 가서 소련이랑도 만나죠. 닉슨 대통령이야 미국에. 마오쩌둥이 만나는 거죠. 저런 게 이제 데탕트인데, 이게 왜 미국이 중국의 저 마오쩌둥을 만났냐면은 아무리 중국이 공산당 공산주의 국가더라도 소련이랑 사이가 더러운 거예요. 같은 공산주의 국가라고 해서 무조건 사이가 좋은 게 아니야. 둘이 관계가 안 좋았다고. 그러면 소련과 땅이 붙어있는 중국을 미국 편으로 끌어들이자. 그리고 소련을 고립시키자. 이걸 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게 저 장면인 거예요. 미국과의 저런 화해 모드가 이제 1971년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중국이 축구를 부활시킵니다. 1971년부터 다시 축구를 갱생시키기 시작해요. 71년부터 3년 동안 18경기를 합니다. 근데 한 번도 안 져요. 진짜로. 저게 3년 동안 했던 그 나라들이야. 일부러 축구 인프라 제로에 가까운 나라들만 골라가지고 이겨요.
축구 선수 훈련 그런 거 거의 전무하던 나라 있죠. 그런 나라만 골라서 경기를 합니다. 그래놓고 이제 얘기하는 거지. 위대한 중화인민공화국은 무패신화다. 무패신화 국가다. 이제 이렇게 또 국내 정치용으로 쓰려고 하는 거죠. 이제 이거 더 대박인 게 그리고 뭐냐면은 내가 3년 동안 뭐라고 했어?
1971, 72, 73, 74년 초까지
쭉 18경기를 했는데 한 번도 안 졌다고 했잖아요. 근데 74년이 돼요. 이란 테헤란에서 아시안 게임이 있었어. 이란의 테헤란이 어디요? 수도 아니요? 테헤란 여기 있네. 이 테헤란에서 아시안 게임이 있었어요. 거기서 북한한테 또 져. 중국이 그리고 웃긴 게 뭐냐면은 1970년대에는 유럽이나 북미나 남미 국가들하고는 절대로 축구를 안 합니다. 국대전 대 국대전은 아시아 국가들끼리만 해요. 왜? 썰이 있어 이게. 중국이 한동안 1970년대까지도 월드컵이나 올림픽을 출전을 안 해요. 가설입니다 그냥. 왜 출전을 안 했느냐? 위대한 중화인민공화국이 개처발리는 걸 보여주면 안 되잖아. 그래서 출전을 안 했을 가능성이 너무나 상당히 강력하게 추정되는 바다. 자, 그러다가 우리의 마오쩌둥 짱이 1976년에 죽습니다. 그 다음 이제 누가 등판해? 덩샤오핑의 집권이 시작되죠 이제. 이때부터 제대로 덩샤오핑 때부터 중국의 국내 리그를 만들라고 중국 프로리그 개편하고 확장하고 감독 심판 선수 양성하고 본격적으로 중국 축구가 시작된 건 저 덩샤오핑 때부터라고 봐야 돼요. 이제 연대기를 좀 보여줘야죠. 1978년 방콕 아시안게임 한국한테 패배해요. 1980년 쿠웨이트 아시안컵은 본선 진출을 하는데 조별리그 4등 탈락합니다. 1982년 스페인 월드컵은 본선 진출에 실패해요. 근데 1984년에는 갑자기 아시안컵에서 중국이 준우승을 합니다. 한국은 근데 저때 조별리그 꼴찌했었어요. 한국이라고 엄청나게 뭐 대단하고 막 그랬던 거고 얘기할 것도 아니다. 중국이 원체 못해왔기 때문에 그냥 그런 것이지 한국이라고 해서 뭐 그렇게 뭐 잘하고 뭐 그런 건 아니다. 우리가 솔직하게 좀 얘기는 해야 돼. 그 이후에 등소평 이후에 장쩌민이 집권합니다. 얼마 전에 죽었어요. 그죠? 매한가지예요. 도찐 개찐이었습니다. 그 다음 후진타오가 집권합니다. 얼마 전에 끌려나가던데. 그죠? 요때도 중국 축구 딱히 뭐 도찐 개찐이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드디어 시진핑이 집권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앞서 말했다시피 2015년부터 엄청나게 많은 투자를 하겠다고 밝히고 돈을 엄청나게 발랐다. 자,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겁니다. 중국 축구의 문제점. 왜 지금까지 이런 것이냐. 첫 번째, 돈을 150조를 1년마다 쓰는데 그걸 제대로 처바르는지가 의문입니다. 지금 2018년에 중국 축구협회가 만 19세 이하 중국 축구대표팀 36명을 뽑아요. 3주 군사훈련을 보냅니다. 이런데 돈을 써요? 이상한 데다 돈을 쓰는 거야. 이건 진짜 대박이었어요. 오늘 영상 썸네일 이제 이거 보고 오신 분들 계실 텐데 이 내용입니다. 이게 누구냐? 중국의 한 2부 리그 팀을 중국인 사업가가 통째로 사요. 근데 그 사업가가 이제 그 2부 리그 팀 하나를 샀으니까 구단주가 됐네. 그 양반 아들이 120kg야. 축구도 잘 못해. 근데 그 축구팀 감독한테 개 해요. 그 구단주가. 그래서 지 아들 120kg 되는 애 축구를 실제로 내보냅니다. 시합에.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도대체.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 지금 내부 부패 비리 문제가 옛날부터 엄청 얘기가 많았어요. 시진핑이 집권하고 나서 중국 축구협회 안에서 깜빵 들어간 인간 한둘이 아닙니다. 시진핑도 솔직한 얘기로 뒷구녕으로는 뭐 할 것 같긴 하거든. 지금 시진핑이 뭔가 자기가 집권해가지고 천년만년 해먹고 싶어 하잖아. 그 양반이. 부패한 애들 다 잡아 쳐넣는 그런 걸 좀 보여주고 싶어해. 중국 공산당에서 시진핑이.
근데 여기저기서 막 다 잡아가지고 막 다 들여보내 막 깜빵에다가.
자, 아무튼간에 이런 어떤 비리가 너무 많았어요. 중국 공산당 그 축구협회에서도. 그리고 나서 중국이 이제 축구 갱생시키려고 칸나바로를 데려옵니다. 칸나바로. 이 양반이 옛날에 파르마 FC, 유벤투스, 레알 마드리드에서 뛰던 칸나바로 아닙니까? 2019년에 중국 대표팀 감독이었어요. 이 양반이 중국 광저우 에버그란데라는 프로팀의 감독이었어요. 근데 너 광저우 에버그란데의 팀 감독인 거 알겠는데 중국 국대 감독도 겸해줘 해가지고 리피 빠지고 나서 이 양반이 나오는 거예요. 겸직을 해 이 사람이. 프로팀 감독이랑 국대 감독을 같이 해요. 근데 그 당시에 이 사람이 감독할 때 1년밖에 안 하거든요. 두 번 경기를 해요. 태국한테 처발리고 우즈베키스탄한테 처발립니다. 두 번 져요. 그래서 이 양반이 이제 감독 사퇴를 해. 그 다음 축구 감독이 이제 리티에입니다. 리테라고도 하고 리티에라고 하기도 하고. 이 사람이 특정 에이전시한테 돈 받아 처먹고서 국가대표 선수를 지멋대로 뽑은 거야. 돈 빼돌려가지고 미국의 부동산 사고. 아무튼 그래서 이 사람도 개박살돼요. 중국 사람들이 지금 중국 내부에서 축구라는 거에 관심을 안 갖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뭐만 하면 잡혀 들어가고 이상한 거에 돈 처바르고 있고.
무슨 갑자기 무슨 이부 리그에서 저 애를 갖다가 무슨 지아들이라고 저렇게 꽂질 않나. 무슨 군사훈련을 처시키질 않나.
지금 그리고 중국은 진짜 큰 문제가 뭐냐면은 우리 존경하는 이장수 감독님, 이분이 이제 충칭 리판, 칭다오, 베이징 고안, 그리고 광저우 헝다, 창춘 야타이, 선전 FC 이런 데서 감독하시던 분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중국에서 많이 있었잖아요. 인터뷰를 보니까 대박이더라고 진짜. 중국 선수들은 문제가 많다. 술 담배를 너무 많이 한다. 그래서 직접 내가 뭐라고 했다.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홍명보 감독님도 옛날에 항저우 리청 감독했단 말이야. 한국 선수들 평균 체지방이 9%래요. 이게 체지방 3%가 엄청 크거든요. 한국 선수 평균 체지방이 9%인데 중국 선수들은 평균 12%다. 관리가 안 된다. 근데 12%도 여러분들 낮은 거예요. 운동선수 치고 12%가 축구 선수 치고는 12%가 관리가 안 됐다고 보는 거야. 근데 중국 선수들은 10%가 넘고 12%라는 거는 관리를 제대로 안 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얘기를 지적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중국의 관시 문화도 문제야. 이 관시가 뭐냐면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로 그냥 예를 들어볼게. 우리나라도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가끔 만나서 뭐 술 먹는 애 뭐 이런 애 이런 애 이런 애 하면서 이제 뭐
뭐 이런 거 있잖아. 아, 뭔 말인지 알죠? 사회생활을 할 때 관계가 레벨로가 나뉘어져 있는 거야. 너 나랑 얼마 동안 알고 지냈고 뭐 했는데 서로 이런 거를 교환했고 이런 얘기도 대화를 나눴고 서로 이런 거를 의리를 지키면서 이런 걸 도와줬고 너가 나한테 이걸 도와줬고 나도 너한테 이걸 도와줬고 그러면서 점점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살면서 그 사람하고 관계를 맺었을 때 티어가 있는 거야. 굉장히 강력한데 중국 사람들은 아무튼 이제 적나라하게 더 레벨가 나뉘어져 있다고 봐. 근데 이런 거 상관없이 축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예를 들어 이런 거지. 내일 경기가 있는데 구단주나 투자사가 딱 왔어. 내가 왔는데 회식을 안 해? 회식 열어. 그러면 그걸 거부할 수가 없대요, 중국은. 그런 걸 그리고 요구하는 그 구단주나 그 투자사들도 그 개념 없는 그런 사람들도 종종 있나 봐. 저 관시 문화 때문에 어차피 중국 지금 선수들 연봉 높잖아, 우리나라보다도. 내가 어차피 중국에서 해외로 나갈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선수들이 많단 말이야, 중국은. 근데 투자자나 구단주가 왔는데 내일 경기에서 시합 조금 못 뛰어도 그 양반 술 따라주고 아우 니에 니에 이제 싸바싸바 존나 해주고 이게 내 인생에서 도움이 된다고 본다는 거죠. 지금 중국이란 나라가 탁구, 농구 이런 거는 꽤 괜찮아요. 근데 여기부터 이제 한국이랑 비슷한 게 많아. 중국이 축구를 못하는 이유 중에 다른 종목들은 잘하는데 축구는 특히나 못하는 이유가 중국이 지금 사교육 열풍이 어마무시한 거 아시죠? 한국이랑 비슷합니다, 이거는. 내가 돈이 없어가지고 내 자식 사교육을 못하는 게 아닌 이상은 돈 탈탈탈탈 털어가지고 진짜 사교육 미친 듯이 시키는 부모들이 엄청 많아요, 중국도. 수능 비슷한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근데 중국은 한자녀 정책을 했잖아, 한동안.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이모, 고모, 기타 등등등등이 진짜 애들만 보는 거예요, 애들. 근데 그 애들을 그 귀하디 귀한 그 한 명 낳은 그 애기를 축구를 시킬 거냐는 겁니다. 중국도 사교육 열풍이 어마무시하게 심각한데 지금 돈 있는 사람들이 하도 사교육을 너무 많이 하니까 중국 정부가 시진핑 때 개난리 쳐가지고 사교육 잠깐 막았던 적도 있어요. 어릴 때 유소년 때 초중고 과정에서 축구에 관심을 갖고 축구를 하려는 사람들 자체가 애초에 중국에 많이 없다, 지금 분위기상. 지금 솔직히 대한민국 사람들이 축구 리그 그리고 어릴 때부터 축구를 좀 조기 교육을 시키고 이런 거, 차범근 감독님이 축구 교실 필요성이나 유소년 축구단 이런 거 많이 얘기하고 그 외에 많은 축구 선수분들이 그걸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나마 나아진 거잖아요, 지금. 우리나라는 그래도 레전드라고 불리는 레전드 선수가 몇 명 있잖아요. 딱 손에 꼽히는 그런 선수가 있잖아. 그런 레게노 선수가 지금 몇 명 안 됩니다, 중국은. 중국 선수들 중에서도 해외에 나간 선수들이 있기는 있는데 진짜 레전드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은 없다고 봐. 우레이 그래, 우레이. 우레이. 우레이 정도면 어느 정도예요? 내가 물어보는 거야. 내가 그래도 잘 모르니까. 아, 개똥이라고요? 존나 <laughs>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예. 개똥은 너무 말도 안 되는 소리. 아, 그러니까 뭐 그렇게까지 못하겠냐 설마. 그래도 해외를 나갔던 사람인데. 아무튼 이제 이런 게 있으면 해외 리그에서 뛰는 선수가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중국이 엄청나게 해외에서도 특출나게 뛰었던 그런 선수들이나 아 정말 저 선수는 진짜 중국 선수치고 잘한다라고 손꼽히는 그런 선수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존경하는 차범근 감독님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어릴 때부터 유소년 축구단이 차근차근 제대로 된 기본기나 개인기를 개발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이 있어야 되잖아요. 중국도 그런 게 없는 건 아닌데 그나마 지금 조금 생기고 있는 건데 제대로 그게 갖춰져 있지가 않아요, 솔직히. 그리고 이거는 의아하실 수도 있어요. 연봉이 너무 높습니다. 터무니없이 높아요, 진짜로. 저게 우리나라는 축구 선수들 연봉도 좀 높여주고 애들 좀 투자도 하고 뭐 이런 얘기가 오히려 나오는데 오히려 중국은 저게 문제예요, 저게. 왜냐하면 안 나가. 중국 밖으로 안 나갑니다. 가고 싶어 하지도 않고 가지도 않으려고 하고, 중국에서 프로축구팀만 들어가면은 연봉을 많이 받으니까 연봉이 이게 그 정도의 몸값을 하는 만큼 받아야지. 애초에 몸값이 아닌데도 그렇게 주면 안 되잖아. 지금 난 놀랐어. 2019년 기준입니다. 왜냐면
중국이 2020년 코로나 이후에는 연봉이 많이 삭감됐거든요. 그럼 마지막이 언제야? 2019년 기준이지.
중국 축구선수 2019년 기준 평균 연봉이 26억이었습니다. 저거 2019년 대한민국 선수들의 10배가 넘습니다. 10배. 해외를 안 나가는 거야. 저렇게 돈만 받아 처먹구만. 연봉 많이 주는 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뛰어난 선수한테 많이 주는 건 맞지.
맞기는 한데 될래한테 그렇게 줘야지. 저거를 갖다가 그냥 뭐 아무나 그냥 막 주면 어떻게 저거를.
그래서 해외로 안 나가게 되면서 해외 경험이 없는 선수들이 우르르 다 박혀 있는 거야 지금 중국에. 이 상황에서 이제 아까 본 헐크, 오스카, 드록바, 테베스, 파울리뉴 데려오면 뭐합니까? 해외 축구 한 번도 뛰어보지도 않고 훈련도 제대로 받아본 적도 없고 많은 경험이 쌓이지도 않은 애들이랑 쟤네들 섞어봤자 뭐가 되겠냐고요. 데려왔는데 얘네도 아까 저 해외 선수 쟤네들도 데려왔더니 아 대충 축구 경기 뛰면 고액연봉 그냥 주네. 중국은 계약기간 채우고 돈 받아먹고 먹튀하고 중국 나가가지고 이제 고향으로 나중에 돌아가던 거 다시 유럽으로 가자 이런 생각하고 중국에 가는 외국인 선수들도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축구 팬분들이면 더 잘 아시겠지만 남미나 유로리그에 뛰던 그 외국 선수들이 돈 때문에 중국으로 선수를 간다. 그거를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 불명예로 생각하는 그 선수들이 굉장히 많대요. 그래서 돈 많이 준다고 해도 내가 지금 유럽에서 받고 있는 돈도 많지만 그거에 더블만큼 준다고 해도 어차피 지금 많이 받으니까. 예를 들어 뭐 이런 거야. 내 유럽에서 연봉이 막 50억에서 100억 사이인데 쟤네가 200억 준대.
어차피 50억에서 100억 버나 200억 버나 뭐 엄청난 차이긴 하지만
지금도 많이 버니까 불명예라서 안 간다 이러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지금 이런 여러 가지 상황. 본질적인 문제는 결국에 뭐냐면요. 중국 공산당 중앙정부가 실제로 축구 선수들이 중국이란 국가에서 생겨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유소년 축구는 제대로 투자도 하지 못하고 있고, 이상한데 이런 짓 하고 있고, 이상한 이런 애 그 기준도 진짜 얼마나 없으면 이런 애가 갑자기 경기 뛰어도 내버려두고 이런 시도가 가능하다는 게 얼마나 어이가 없습니까? 지금 이런 애가 지금 축구를 뛴다는 게 유소년 관련된 축구 예산이 없는 게 아니래요 지금. 근데 어린애들에게 축구를 가르치는 축구 선생님을 뽑고 수행평가 의무화시키고 무슨 축구로 만든 체조 만들고 이상한 거 해가지고 지방에 중국 공산당 당 간부들이 지방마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중앙당으로 이제 승진을 하려면 정치적 성과를 보고를 해야 되거든요. 그 짓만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중국의 지방 공산당 당 간부들의 문제는 리커창 아시죠? 리커창. 시진핑 옆에 앉아있는 이 양반. 저 리커창의 입에서도 나옵니다. 중국의 지방당 정말 문제 많다. 저 사람이, 저 리커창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은 그 중국이 어릴 때부터 엘리트 코스를 밟게 똑똑 한 애로 기르는 그 공산당 청년단이라는 게 있어요. 줄여서 공청단이라고 해. 저 공청단 출신들이 그래도 좀 생각을 가지고 살거든요. 저 사람 입에서 직접 얘기했어. 현재 중국의 경제성장률, 지방정부들 경제성장률 높다고 얘기하는데 중국의 지방정부 경제성장률 같은 통계는 믿을 수가 없다. 하도 성과 때문에 구라를 많이 쳐서. 그 얘기를 저 사람 입에서 나온 얘기야. 얼마나 신뢰가 안 간다는 겁니까 도대체? 중국 축구의 문제점 오늘 여러 가지 말씀드렸는데 중국 공산당 당 간부들의 전시행정 같은 짓거리, 그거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축구뿐만 아니라 지방자치단체장, 군수, 시장, 도지사가 정말로 그 지역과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정책을 내야지. 중국 공산당 지방 당 간부들 마냥 보여주기 존나 만들라고 이제 혈안돼가지고 표팔려 먹으려고 하고 그런 거에만 혈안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 외에 중국 축구의 문제점이 디테일한 축구와 관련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간다효는 이제 배운 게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이런 측면에서 오늘은 좀 말씀을 드리고 저는 마칠 건데요. 아마 오늘 영상 올리면은 뭐 중국 축구와 관련된 스포츠와 관련된 뭐 여러 가지 또 얘기를 또 댓글로 많이 남기시겠죠. 오늘 간다효는 간다효의 분야, 간다효가 좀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분야에서만 중국 축구의 문제점을 말씀드린 거고, 그 외에 다양한 중국 축구의 문제점에 다른 분야에도 문제가 있다면 그런 거는 또 다른 분들이 또 유튜브에서 영상 올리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중국 축구의 문제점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다음 시간에 계속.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